여러분은 과시용 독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보여주기식 독서는 과시와 허세다라는 쪽과 안 읽는 것보다는 낫지, 자랑하면 어떻냐라는 쪽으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비록 과시용으로 시작했어도 독서량이 늘어나며 사서의 전망이 밝아졌는데요. 지난 영상에서는 준사서 자격증에 대해 다뤘으니 오늘은 그보다 한 단계 높은 2급 정사서 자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2급 정사서는 4년제 대학에서 관련 전공으로 졸업해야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 관련 학위가 필요합니다. 그런데 비전공자거나 고등학교만 졸업했더라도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문헌정보학 학사학위를 취득하면 자격증 발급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으로 도전하고 있죠. 학점은행제 문헌정보학 학사학위는 전공 60학점, 일반 50학점, 교양 30학점으로 총 140학점을 이수해야 합니다. 대졸자의 경우 이미 학위를 소지하고 있기 때문에 타전공 학사학위로 전공 48학점만 이수하면 됩니다. 여기서 전문대 졸업자는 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인정받아 학위 취득 기간을 단축할 수 있는데요. 2년제의 경우 최대 80학점까지, 3년제의 경우 최대 120학점까지 인정이 됩니다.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며 효율적으로 정사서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어요. 준사서보다 높은 등급의 자격증이기 때문에 취업하실 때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.